나이에 상관없이 우아한 여름 패션을 완성할 수 있는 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름철을 맞아 선명한 색상의 옷과 얇고 가벼운 소재를 찾는 중년의 여성들. 나름대로 가벼운 옷을 사려고 해도 취향과 맞지 않거나 체형에 따라 부담스러운 상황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놓인 중년 여성들의 고민은 대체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개인 스타일과 체형의 이해. 여러분, 여름 패션을 준비하려면 먼저 자신만의 개인 스타일과 체형에 대해 알아야 해요. 이걸 이해하고 나면 여름 옷을 선택할 때 자신의 매력을 더욱 부각시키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답니다. 개인 스타일. 우리는 누구나 자신만의 취향이 있어요. 그래서 여름 옷을 선택할 때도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일을 고려해봐야 해요. 클래식, 보헤미안, 캐주얼, 세련된 스타일 등 다양한 스타일 중에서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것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자기 스타일에 맞춰 여행과 정기 모임까지 다양한 날에 입을 수 있는 아름다운 여름 의상을 선택해봐요. 체형. 우리 모두 각기 다른 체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옷 선택 시에는 자신의 체형을 고려해서 가장 어울리는 의상을 찾아야 해요. 모래시계형, 배형, 사과형, 직사각형 등 여러 체형이 있으니 자기 자신의 특별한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옷을 선택하면 더 멋진 룩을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중년 여성분들께서도 개인 스타일과 체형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자신감이 느껴지는 멋진 여름 패션을 즐겨보세요. 여러분의 놀라운 변신을 응원할게요. 중년 여성을 위한 여름 의상 및 패션 트렌드. 탁월한 여름 아이템, 리넨 원피스와 점프수트. 여름철 가볍고 통기성이 좋아서 시원한 린넨 원단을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맑은 날씨와 화창한 햇살이 잘 어울리는 선명한 색상의 리넨 원피스와 점프수트는 여름의 중년 여성들에게 정말 완벽한 선택이랍니다. 은은한 프린트와 함께 리넨 원피스와 점프수트는 간편하게 dress up하거나 드레스 다운할 수 있어요. 이런 옷들은 액세서리와 잘 어울려 더 멋있게 스타일링할 수 있답니다. 친구들과의 소풍, 데이트, 직장 등 다양한 장소에서 이런 옷들은 중년 여성들의 높은 활용도를 보여준답니다. 리넨 원피스와 점프수트는 엄마들에게 편안한 착용감과 다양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 여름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 신발과 액세서리를 적절하게 활용해서 간편하게 외출할 때에도 고급스럽거나 세련되게 스타일을 즐기실 수 있어요. 어떤 계획이던 리넨 원피스와 점프수트는 여름 패션의 필수 아이템으로 빛나는 중년 여성분들의 모습을 도와줄 거예요. 이번 여름 빈티지 느낌의 리넨 원피스와 점프수트로 독특하고 화려한 패션을 즐겨보세요. 요즘 대세 미디 및 맥시 스커트. 여성스러움을 강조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원하신다면 미디 스커트와 맥시 스커트를 추천해요.
이 아이템들은 유행을 타지 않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줘서 항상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간단한 블라우스나 tailored 셔츠와 함께 매치하면 낮에 친구들과의 점심 식사나 저녁 파티에서도 참 멋스럽게 입을 수 있답니다. 미디 스커트와 맥시 스커트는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중년 여성분들에게 필수 아이템이 되었어요. 또한 맥시 스커트를 연출할 때에는 액세서리와 슈즈를 센스 있게 매치해주시면 더 멋진 스타일을 보여줄 수 있답니다. 가볍고 실키한 블라우스에 장식이 있는 스트랩 샌들을 매치해보세요. 이번 여름에는 조금 다른 패션으로 새로운 도전을 해보는 것은 어떠세요? 미디 또는 맥시 스커트와 함께 멋진 여름을 맞이해보세요. 그리고 플로럴, 스트라이프 등 다양한 디자인의 미디 또는 맥시 스커트를 선택해서 자신만의 매력을 뽐내보세요. 이렇게 멋진 룩으로 여름 날씨만큼 화사한 기분도 함께 나누실 수 있겠죠. 편안함과 스타일을 고수하는 와이드 레그 팬츠. 중년 여성분들께서 스타일은 유지하면서 편안한 옷을 찾고 계신다면 와이드 레그 팬츠는 그 누구보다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 착용감이 좋고 통풍이 잘 되므로 여름철에는 너무나 기분 좋게 착용하실 수 있다고 자부해봅니다. 와이드 레그 팬츠를 입을 때에는 몸에 꼭 맞는 상의나 시원한 블라우스와 함께 매치해보세요. 이 조합은 시각적으로 균형 있게 보이게 해주며 라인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좀 더 세련되고 멋진 룩을 완성하고 싶다면 약간 높은 힐의 슈즈와 매치해보는 것도 좋은 팁이에요. 나를 위한 패션을 찾는 중년 여성분들에게 와이드 레그 팬츠는 그 어떤 옷보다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어요. 멋진 상의와 함께 스타일링해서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이나 친구와의 모임에서 예쁜 룩을 선보여보세요. 기분 좋게 벌어진 발걸음과 함께 즐거운 여름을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 시크한 매력의 콜드 숄더와 오프 숄더 top. 지금 우리 중년 여성분들에게 소개할 패션 아이템은 바로 콜드 숄더와 off-shoulder top이에요. 이 아이템들은 여성스러운 personality를 상쾌하게 강조할 수 있죠. 너무 많은 피부를 드러내지 않아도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하는 데 딱 좋답니다. 이런 트렌디한 top은 스커트와는 물론 반바지, 팬츠 등 다양한 아이템과 매치해보세요. 이렇게 조합하면 여성스럽고 세련된 여름 패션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매력적인 액세서리와 함께 연출하면 더 멋진 룩을 보여줄 수 있겠죠? 올 여름에는 콜드 숄더나 off-shoulder top 같은 예쁜 상의를 선택해서 나이에 상관없이 트렌디한 스타일을 즐겨보세요. 이런 멋진 패션과 함께 중년 여성분들의 아름다움과 우아함을 뽐내다 보면 더운 여름, 여러분의 웃음으로 더 빛날 거예요. 반짝이는 여름 statement 액세서리로 돋보이세요. 여름에는 액세서리 하나로 분위기 전환을 즐길 수 있어요. 대담하면서도 우아한 목걸이, 쿨한 오버사이즈 선글라스, 스타일리시한 모자 등 여러 아이템이 여름 룩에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특별히 statement 목걸이는 옷의 분위기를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는 역할을 하죠. 이번 여름에는 과감하게 큰 목걸이를 더해 포인트를 줘보는 것은 어떨까요? 또한 선글라스의 경우 얼굴형에 따라 다르게 어울릴 수 있으니 이 점은 꼭 고려하셔야 합니다. 액세서리 투자를 통해 기존의 스타일에 색다른 느낌을 더해봅시다. 건강하게 맞이하는 이번 여름 자신만의 포인트를 잘 더해서 더욱 스타일리시한 여름룩을 연출해보세요. 하나하나 액세서리에 신경 쓰면서 즐기는 스타일링의 즐거움 중년 여성분들도 누리셔야죠. 편안함과 스타일을 겸비한 여름 신발. 여름에 갖춰야 할 아이템 중 하나는 바로 편안하고 세련된 신발이에요. 계절에 어울리면서 발에 잘 맞는 지지력 좋은 신발을 찾다 보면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충족시킬 수 있답니다. 여름철에는 여러분의 발에 편안함을 줄 수 있는 샌들, 웨지 또는 뮬을 고려해보세요. 이 신발들은 디자인도 다양해서 원하는 스타일에 맞춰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발의 피로를 줄여주며 여름 날씨와 어울리는 외출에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죠. 올 여름 옷차림과 함께 잘 어울리는 신발로 스타일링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기분 좋게 걸으며 중년 여성분들의 여름 패션에 마무리를 지어줄 딱 좋은 신발을 선택해보시길 바랍니다. 화려한 색상과 프린트로 즐기는 여름 패션. 여름이 찾아오면 소심하게만 앉아있을 필요 없겠죠? 대담한 색상과 프린트를 즐겨보세요. 여름은 산뜻한 색상과 이색적인 패턴들로 스타일의 재미를 더하기에 완벽한 계절이랍니다. 여러분의 옷장에서 화려한 프린트들을 찾아봐요. 무늬들을 믹스 매치해서 독특하게 연출한 의상들은 사람들의 시선을 한 번에 사로잡을 거예요. 프린트와 매치하는 것이 처음이라면 작지만 튀는 프린트를 활용하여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천천히 유니크한 프린트들을 다양한 옷에 결합시키고 나면 중년 여성분들의 패션 세계가 새롭게 달라질 거라고 확신해요. 이런 다양한 스타일을 실험해보고 완성된 코디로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시길 바랄게요. 기억하세요. 여름은 여러분의 아름다운 패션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기회랍니다. 여름에도 빛나는 레이어링 기술. 레이어링은 추운 겨울에만 필요한 건 아니에요. 여름에도 레이어링을 즐길 수 있답니다. 가디건이나 블레이저 같은 가벼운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으면 더운 날씨에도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일교차가 크거나 집에서 일하는 날 등에는 가볍게 무릎 위까지 오는 가디건이나 블레이저를 탱크탑이나 날씬한 원피스 위에 걸쳐보세요. 이렇게 하면 시원하면서도 여성스럽고 세련된 레이어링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그리고 투명한 소재나 시스루 같은 가벼운 옷으로 레이어링을 하면 여름에 더욱 시원한 느낌과 동시에 스타일리시한 룩을 연출할 수 있겠죠. 이같이 레이어링을 활용하여 여름 옷차림의 깊이와 흥미를 더해보세요. 중년 여성분들 이번 여름에는 겨울철에만 했던 레이어링을 여름 룩에도 적용해보실까요? 실용적이면서 스타일리시한 레이어링 룩으로 자신 있는 발걸음을 남겨보세요. 이번 기회에 깊이 있는 색상과 프린트에 도전해보고 신선한 레이어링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
그리고 감각 있는 액세서리와 어울리는 신발을 선택하여 당당한 여성으로 완성된 스타일을 선보이시길 바랍니다. 여름만의 빛나는 특별한 기운과 함께 중년 여성분들의 패션과 자신감이 더욱 돋보이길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마음 속에 항상 매력이 가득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이렇게 눈부신 여름철의 패션을 선두로 밟고 모두가 함께 기억에 남는 보람찬 여름을 만들어 봅시다. 미들에이지는 당신에게 유용한 팁과 아이디어를 제공하여 나이에 상관없이 자신감과 스타일리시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신의 스타일을 재창조하고 최고의 자신을 느끼기에 너무 늦지 않았음을 기억하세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도 옷 잘 입는 중년 패피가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영상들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